무언가가 만져지는데 단단하고 둥글게 만져지면서 시간이 한두 달 지나 좀 커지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김정희입니다. 오늘은 엽상종양이라는 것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엽상종양 많이 들어보지는 않으셨을 텐데요. 영어로는 phyllodes tumor라고 이야기하는 종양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양성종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한번 언급을 드린 적이 있어요. Phyllodes tumor는 양성종양에 속하는 종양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이한 점은 이 phyllodes tumor는 이 안에서도 양성 그리고 경계성, 악성으로 나뉘게 됩니다. 요 세 가지의 특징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phyllodes tumor의 특징은 조금 빨리 자란다는 거고요. 빨리 자라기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만져지는 주소로 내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조직 검사를 통해서 보통 진단이 되게 되고요. 내 가슴에 무언가가 만져지는데 단단하고 둥글게 만져지면서 시간이 한두 달 지나 좀 커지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반드시 유방암만은 아니고 이렇게 엽상종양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엽상종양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섬유선종과 다소 구분하기 힘든 점이 있습니다. 작을 때는 초음파 소견상에서도 그렇고 촉진상으로도 그렇고 어, 상당히 비슷하게 만져지고 보입니다. 그래서 크기가 작을 때에는 저는 가끔 환자분들께 아, 이거는 섬유선종으로 생각이 되지만 혹시 모르니 빨리 자란다는 이 특성을 고려했을 땐 엽상종양일 수도 있겠어요 말씀을 드리고요. 많이 커졌을 때는 초음파에서도 조금 구별이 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특징 때문에 조직 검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엽상종양 아니면 섬유선종 같아요 라는 결과지를 받아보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이런 경우에 환자분들한테는 제거를 권유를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 조직 검사로 소량의 조직을 얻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구분하기가 힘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전부를 절제를 해서 정확히 엽상종양인지를 판별하게 됩니다. 엽상종양은 빠르게 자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성, 경계성, 악성으로 나뉘는데요. 이 세 가지 분류는 조직검사만으로는 알기가 힘들기 때문에 전부를 제거해서 어떤 군에 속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어, 엽상종양의 경우에는 완전한 절제가 치료의 원칙이고요. 이전에는 무조건 수술을 하는 게 원칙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많이 트렌드가 바뀌어서 어, 맘모톰으로도 제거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성, 경계성, 악성 엽상종양인 경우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양성과 경계성 엽상종양의 경우에는 가슴에 남기지만 않고 전부 절제를 하면 되는데, 악성의 경우에는 마치 암처럼 광범위한 절제가 필요합니다. 또한 재발률도 많이 다른데요. 양성의 경우에는 약 십 퍼센트 정도에서 재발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 경계성의 경우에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악성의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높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재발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직검사 상에서 엽상종양이 나오신 경우에는 이 엽상종양이 어느 분류에 들어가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수술로 광범위하게 절제를 해서 악성에 준하여서 치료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검사상에서 섬유선종인지 엽상종양인지 구분이 안 된다거나 혹은 fibroepithelial tumor라는 섬유상피 종양이라는 결과가 나온 경우에는 조직검사 결과에서는 악성 엽상종양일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광범위한 절제가 필요 없이 단순하게 엽상종양 자체만 깨끗하게 제거를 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수술로 제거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병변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맘모톰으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맘모톰으로도 엽상종양을 제거하실 수는 있는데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엽상종양 크기가 빠르게 커지는 경향을 가지고 또 초음파 소견상에서 다른 병변들과 좀 헷갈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단받으신 의사 선생님과 충분한 상의를 거치셔서 이 병변이 맘모톰으로 확실하게 제거가 가능할지에 대해서 충분한 상의와 논의를 거치신 후에 맘모톰으로 제거를 하셔야지, 제거할 수 있다는 확신이 없는 경우에 맘모톰으로 제거를 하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엽상종양이 의심됨에도 불구하고 맘모톰을 하신 경우들이 종종 있고요. 어, 열 건이 좀 넘는 케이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재발은 한 분 있어서 채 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경우를 말씀드리면 최근에 환자분이 섬유선종 혹은 엽상종양이 의심이 된다는 병리 결과를 받아서 맘모톰을 제거를 하셨는데요. 깨끗하게 잘 제거해 드렸고요. 다행스럽게 양성 엽상종양 결과를 받으셨고 재발 없이 잘 유지 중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엽상종양은 초음파 소견으로만 봤을 때는 어, 다른 양성종양과 굉장히 혼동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경험이 많고 유방을 좀 전문으로 보시는 선생님들을 통해서 진료를 받으시는 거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도 잘 보셨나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